자, 여기 수업 좀 빠르게 갈게요. to부정사라는 거는 첫 번째 정의부터 갑시다. 동사의 원래 형태인 동사 원형에 to를 붙일 거예요.
네.
그죠? 아까 전에 말했듯이 먹다 요 동사에다가 우리가 뭘 붙였어? 먹기, 먹는, 먹기 위해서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우리는 다른 품사로 만들었단 말이야.
네.
얘도 마찬가지야. eat라는 동사에 to를 붙여서 우린 뭘 만들 수가 있었어? 뭘 만들 수가 있었어? 먹기라는 명사와 니은 리을 받침으로 끝나는 형용사와 그리고 뭘 만들 수가 있었어? 부사를 만들 수 있었어. 그래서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에 to를 붙여서 명사, 형용사, 부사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to부정사라고 부른다. 거기 이제 한 문장 writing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에 보면은 정의 기억하자 뒤에 나올 거야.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 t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명사, 뭐뭐 한 형용사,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를 만든다. 그죠?
네.
자, 해봅시다. 화면으로 보고 해봅시다. 어? 왜 이 share이 안 돼? Share screen. 그래서 to부정사의 정의는 동사 원형에 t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명사, 뭐뭐 한 형용사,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를 만드는 걸 우리가 to부정사라고 해.
네.
여기 부분은 꼭 암기해 두세요, 애기야. 알겠지?
네.
기억하자 부분은 말로 암기해 두는 게 좋아. 자, 그래서 여기에서 I like to eat 떡볶이 하면은 떡볶이를 먹는 것을 좋아한다지, 그지?
네.
그래서 나는 좋아해. 떡볶이를 먹는 것을 좋아해. 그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었어. 그죠? 이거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명사.
명사라고 그랬지. 자, 근데 여기에서 좀 응용 좀 해보자, 애기야. 조금 응용할게. 자, 애기야. 동사 뒤에 명사가 나왔어. 그리고 먹는 것을 좋아해 을를이 붙었네. 그러면 우리가 이거 무슨 역할 한다고 했지?
아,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그랬지.
네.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동사 뒤에 명사 하면은 우리가 목적어 역할도 하고 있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아두시면 돼요. 자, She has many books to read. 그녀는 많은 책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책? 읽을 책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 읽을 책이지, 그지?
네.
그러면 얘가 뭘 꾸며주고 있어? 명사 뒤에서 꾸며주고 있네. 그죠? 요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부른다고. 응? I studied hard. 나는 열심히 공부해. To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부사적 용법이라고 부른다고. 오케이? 그래서 eat, read, pass라는 동사 원형에 to만 붙여서 우리는 이렇게 명사도 만들고 형용사도 만들고 부사도 만든다. 이거를 뭐라고 불러? to부정사라고 부른다. 오케이? 자, 거기에서 우리는 명사로 한번 가볼게요. 명사로 가봅시다. 명사절이라고 돼 있니, 애기야? 이거 지워라. 선생님 잘못 썼다. 명사구다. 아이고, 우리 애기도 인쇄 잘못해줬네. 왜 명사절로 나갔니, 얘? 명사구. 다시 인쇄해줘야겠네. 명사구입니다. 절과 구가 되게 차이가 커요. 아까 선생님 잘못 쓴 거야, 저거. 자, 명사구. 명사구가 동사 앞에 위치해 있으면 우리가 주어, 동사 뒤에 위치하면 목적어, 비동사 뒤면 우리가 보어 역할이 가능하다고 그랬지.
네.
자, 그러면 예시로 한번 보자. To exercise twice a week 하면은 한 주당 두 번 운동하는 것이죠. 그죠? Is good for health. 건강에 좋다입니다. 동사 앞에 뭐뭐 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얘 무슨 역할? 주어 역할. 자, I want to watch the movie. 영화를 보는 것을 나는 원해. 동사 뒤에 것, 을을이 붙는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지금 to부정사가.
네.
My hobby is. 비동사 뒤면은 우리는 뭐야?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 즉 주어와 똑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내 취미가 to sing a song in bath. 목욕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다. 내 취미가 뭐야? 목욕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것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쭉 뒤로 넘어가서 명사적 용법 가볼게요.
자, 첫 번째. To study English is fun. 요거 한번 해석해볼까, 애기야?
영어 공부하는 것은 재밌다.
그지? 것은이죠, 그죠? 그럼 얘는 명사죠. 그리고 은는이가가 붙었네. 동사 앞에 있고. 얘는 무슨 역할이지?
그 뭐였냐, 그 명사.
주어 역할. 그지? 명사는 성격이야. 응. 명사는 성격이야. 애기야. 너 지금 헷갈리는 거 당연해. 왜냐면은 지금 막 용어 배웠는데 당연히 안 되지. 원래 외우는 시간 주고 해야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틀려도 돼. 틀려도 됩니다. 자, 여기도 가봅시다. 아, they hope to win. 한번 해석해볼까, 애기야?
그들은 이기는 걸 원한다.
그렇지. 이기기를 원한다. 이기는 것을 원한다. 이거를 이기는 걸 원한다. 이렇게 줄여둔 건. 얘랑 똑같잖아. 것을, 걸. 응, 그지? 그래서 그들은 바래. 뭐를? 이기는 것을. 요거는 지금 뭐 하는 것. 요거 했을 때는 우리는 얘가 명사구나 라고 할 수 있어. 자, 근데 여기에서 동사 뒤네. 그죠? 동사 뒤에 명사고 을를이 붙었네. 우린 이거를 목적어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My dream is to be a doctor. 나는 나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다. be동사 뒤에 있네. 내 꿈이 뭔지 설명해주고 있지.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어,
그렇지. 보어 역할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짠짠짠짠짠. 자, 애기야. 여기 해석해보는 거 있지?
네.
그거 한번 나중에 해보고 지금은 형용사적 용법으로 넘어갈게요, 애기야. 이제 자, 형용사적 용법은 애기야, 아까 전에는 선생님이 to부정사가 어디에 위치해줬어? to부정사가 동사 앞에 위치하거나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이렇게 위치하는 to be a doctor is my dream. 이런 식으로 be동사 앞에 to부정사가 나오거나 I want to be a doctor. 나는 의사가 되고 싶어. 이렇게 이제 want라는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지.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명사적 용법이구나. 그리고 뭐야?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구나 라고 알 수 있었어. 선생님. 응. 그러면은 애기야, 형용사적 용법은 선생님 위치가 중요하다고 그랬지.
네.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 형용사는? 형용사는 뭘 꾸며줘?
그 주어를
형용사. 응, 그치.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주어, 목적어, 보어를 꾸며주는 거야. 만약에 그렇게 얘기한다면 명사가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되니까 그거를 다 꾸며준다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명사를 꾸며준다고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친구거든. 그러면은 to부정사는 어디에 위치해 있어야 돼? 명사 뒤에 위치해 있어야 돼. 자, 그래서 to부정사가 어디에 위치해 있을 때? 명사 뒤에 위치해 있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우리는 형용사의 성격 혹은 기능을 가진다라고 부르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무슨 뜻이냐? She has a few books. 그녀는 몇 권의 책을 가지고 있다. To recommend. 어떤 책이야? 추천할 만한. 뭐뭐 할 만한. 미음 받침으로 끝나죠, 애기야? I have something cold to drink. 자, 요거 순서는 무조건 외워두세요, 애기야. Thing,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친구들 있죠? Something, anything, and everyone, everybody, anybody, anyone, someone, somebody 이런 애들. 그지? 이렇게 thing, one, body로 끝나는 애들은 형용사가 나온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something cold to drink는 맞아요. 근데 something to drink cold라고 하면 맞을까요? 아니에요. 요거 순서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고 이 순서는 선생님이 시험 문제로 되게 많이 냅니다. 오케이? 자, enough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I don't have enough money to buy the car. 나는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무슨 돈? 그 차를 살 만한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래서 enough, 명사, to부정사 이렇게 이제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선생님, 저 이거 순서 못 외우겠어요 하면은 차라리 이 구를 외우세요. Enough money to buy a car 혹은 something cold to drink 요거를 외워놔. 그러면 훨씬 더 이 규칙을 외우는 것보다 그게 더 이득이야. 알겠지? 아, 그리고 밑에다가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don't, 잠깐만. I studied hard. Hard enough to pass the test. 그래서 I studied hard enough to study as enough to pass the test 하면은 얘는 이제 형용사나 부사 뒤에서 enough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얘는 무슨 뜻이냐? 얘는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enough는 형용사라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지만 여기 enough는 얘는 이제 hard라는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예요. 그래서 완전히 달라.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히 다른 애들이야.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면 얘는 이제 부사적 용법인데 이거까지는 안 내실 거야, 아마도. 안 냈으면 좋겠어. <laughs> 자, to부정사 꼬리를 가질 수 있다. to부정사는 전치사 꼬리를 가질 수 있다. 이 부분은 네, 이 부분은 시험 문제로 많이 나와요. 얘보다 나올 거야. 얘는 이제 한 중2나 3 때 좀 나오는 문제고 얘는 이제 중1 때 나올 만한 문제거든. 근데 얘는 나올 수 있어. 전치사 꼬리를 가질 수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애기야. 아, talk는 애기야. 이 talk라는 동사는 뒤에 명사 자리가 없어. 무슨 뜻이냐? Tell은 명사 자리가 있거든? Tell me! 나한테 얘기해! Tell me, tell me, tell, tell, tell me 이런 노래도 있잖아. 너 알려나?
네.
세대 차이가 좀 나서.
네, 알아요.
Tell은 뒤에 명사 자리가 있지, 그지?
네.
Talk는 명사 자리가 없어요, 애기야. 명사 자리 없어. 이게 왜 중요하느냐? She knows, 미안해요. She knows a lot of issues to talk about. S 붙여주세요. 아주 졸면서 만들었더니 <laughs> 오타가 많네. 어우, 어지러워라. 자, she knows a lot of issues to talk about. 여기서 보면은 to talk about 이 뭐예요? issues를 꾸며주고 있지. 그녀는 많은 이슈들을 알고 있대. 어떤 이슈들? 그거에 관해서 말할 만한 이슈들을 많이 가지고 있대. 그죠? 자, 근데 이렇게 형용사적 용법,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우리는 뭘 생각해 봐야 하냐? 여기 뒤에다가 이슈를 넣어봐야 돼. 근데 talk issues라고 하면은 문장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 왜? 명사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죠? issues가 나오면 안 돼. 그래서 이 명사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뭐가 필요하느냐? 전치사, 명사, 구가 필요한 거야. 명사 자리 만드는데 뭐가 필요하다고? 전치사가 필요하다고. 그지? 그래서 명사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뭘 무조건 집어넣어야 돼? About을 무조건 집어넣어줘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about이 없다? Talk issues. 말이 돼, 안 돼? 안 돼. 틀린 거야. 뭐가 필요하다고? About이 무조건 있어야 about issues 했을 때 맞는 거야. 오케이?
음,
음.
자, write도 마찬가지야. Write는 물론 명사 자리는 있지. Write a letter. 편지를 쓰다. Write a story. 이야기를 쓰다. 자, 여기에서 write 다음에 명사 자리는 있어요, 애기야. 근데 너 이거 들어봤어? Write pencil. Write a pencil.
못 들어봤는데.
그치? 되게 이상하지.
네.
얘는 어떻게 써줘야 돼? With를 써줘야 돼. With a pencil. 그지? 뭐야? 연필을 가지고 쓰다잖아. 그죠?
네.
A pencil을 뒤에다가 돌려봐. 그러면은 write a pencil 하면 말이 안 돼. 뭐가 필요하다고? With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 우리는 전치사 꼬리가 있을 수도 있다. 요거를 조금 대비를 해라. Play도 마찬가지지. Play a game은 되지만 play friends는 안 돼. 그러면은 뭐가 필요해? 전치사 with. 함께 놀 친구를 많이 가졌다. 이렇게 해야지.
음,
자, 숙어 암기하기로 가볼게요, 애기야. 여기 숙어 암기하기 이 부분 있죠? 자, I have an opinion to agree with. 여기서도 opinion을 뒤로 돌려봐. 그럼 agree with an opinion 이게 맞거든. Agree with는 한 덩어리야. 오케이? 그럼 요거 어떻게 해석해요, 애기야? 해석해봐.
어, 저,
Agree with는 동의하다야, 애기야.
Opinion 저게 의견.
의견. 그러면은 얘 어떻게 해석해? 나는 의견을 가진다. 어떤 의견? 동의할 의견을 가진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I need a person to rely on. Rely on과 depend on은 똑같아. 의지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나는 사람을 필요로 하는데 어떤 사람이야? 의지할 사람이 필요한 거야. Is there anything to depend on? 의지할 만한 어떤 것이 is there? 있을까? 라고 질문하는 거지. He has many things to be proud of. Be proud of는 뭐뭐를 자랑스럽게 여기다. 그래서 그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거야? To be proud of. 자랑스러워할 만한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네.
쭈쭈쭈 쓰세요, 애기야. 모르면은.
자, I have a goal to aim at. Aim at은 이제 노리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는 목표로 하는 그 노리고 있는 목표를 가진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뭐를 노리다. 자, this is a difficult problem to deal with. Deal with는 뭐뭐를 다루다야. 그래서 this is 이것은 입니다. Difficult problem 어려운 문제입니다. To deal with 뭐 할 만한? 다룰 만한 어려운 문제다. Is there anything? 무언가 있나요? To look forward to. 자, look forward to는 뭐뭐를 기대하다. 굉장히 이제 설레면서 기대하는 거를 look forward to라고 해. 우리가 기대하다라고 하면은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 근데 뭔가 소풍 전날에 너무 이제 설레고 기다리는 것을 우리가 look forward to라고 해. 자, we didn't find any story to laugh at. Laugh는 웃다잖아. 그지?
네.
웃다인데 at은 좁은 장소를 향해서 웃는 것을 우리가 laugh at이라고 해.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웃을 때는 긍정적인 의미잖아. 근데 어떤 한 사람을 가리키면서 에 하고 웃는다고 생각해봐. 그 사람은 기분 어떨까?
나빠요.
그렇지. 그래서 laugh at은 무슨 뜻이야? 비웃다. 자, 우리는 어떤 이야기도 찾지 못했는데 어떤 이야기야? 비웃을 만한 어떤 얘기도 찾지 못했어. This is a situation to adapt to. Adapt to는 뭐뭐에 적응하다예요. 그래서 적응할 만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talk to는 아시죠? 뭐뭐에게 얘기하다. 응, 그죠? 아까 전에는 뭐가 있었어? Talk about이었지. 그건 뭐야? 뭐뭐에 관해서 얘기하다지. To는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지, 그지? 그녀는 얘기할 만한 누군가도 없었고. Think about도 알죠? 생각할 만한 토픽이다, 주제이다. 이것은 생각할 만한 주제이다. 나 do you have anything to worry about? 걱정할 만한 무언가를 너 가지고 있니? This is a problem to reflect on. Reflect on은 이제 반성하다. 혹은 곰곰이 생각하다. 자, 이것은 문제인데 어떤 문제야? 반성할 만한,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이다. I have nothing to complain about. 뭐뭐에 대해서 불평하다. 자, 그래서 나는 불평할 만한 어떤 것도 없다. Excuse는 변명이에요.
그래서 make up for는 이제 만회하다. 이제 만회하다라는 것은 무언가 이제 잘못을 상쇄라는 거는 뭐냐면 잘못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결석을 했어. 무단 결석을 했어.
네.
우리 다은이가 이제 무단 결석을 했는데 근데 그때 나랑 너무나 친하게 지냈던 조부모님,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거야. 근데 무단 결석은 잘못 봤지.
네.
근데 그 가족 장례식이 있었잖아. 그지? 그거는 납득할 만하지, 선생님이. 아이고, 우리 애기 너무 힘들었겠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만회하다라고 하는 거야.
네.
잘못을 했지만 무언가 그래도 네가 정당하게 정당하게 그래도 그럴만했다.
네.
이런 느낌인 거를 이제 만회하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
네.
그래서 그녀는 변명을 가지고 있었어. 어떤 만회할 만한 변명을 가지고 있었어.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지. 자, 그는 스토리 이야기가 필요했는데 believe in 믿을 만한 이야기가 필요했대. He found a wall. 그는 wall 벽을 찾아냈대. 어떤 벽이야? lean은 이제 기대다야. Against는 이제 이렇게 이제 표면을 이렇게 대고 하는 걸 기대다라고 하거든. 그래서 요거를 against라고 해. 그래서 뭐뭐에 기대다라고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는 기댈 만한 벽을 발견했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부사적 용법이거든요, 애기야. 부사적 용법. 아니, 자네들은 수업이 안 끝났는데 시끄러워. 자, 부사적 용법은 애기야, 요런 뜻을 가져요. 뭐뭐 하기 위해서. I studied hard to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나는 열심히 공부했다. 결과의 의미도 있어요. 나는 열심히 공부했지만 여기에 이제 only가 들어가기도 하고 안 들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뭐뭐 했지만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해서 뭐뭐 하게 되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 그래서 나는 열심히 공부했지만 to fail the exam. 시험에서 통과하지 못했다. 자, must는 애기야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뭐뭐임이 틀림없다. 쓰세요. 뭐뭐임이 틀림없어. 이런 확신 의미 때도 우리가 must를 써요. 그래서 he must be smart 하면 무슨 뜻이야? 그는 똑똑함이 틀림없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판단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다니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의미야? 이런 어려운 문제를 풀다니 이런 뜻을 가져.
음.
자, 감정의 원인, 뭐뭐 해서죠. glad는 기쁜이라는 무슨 뜻이야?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야. A는 이제 선생님이 형용사 줄임말로 자주 쓸 거예요.
네.
그래서 나는 기쁘다. 자, 요런 이제 형용사를 꾸며주면서 무슨 뜻을 가져요? 너를 만나서 보게 돼서 기쁘다. 이런 의미를 가져. 그래서 요렇게 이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까지 공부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to부정사의 명사, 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 그리고 to부정사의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면서 전치사 꼴이 있는 거, 부사, 부사일 때 가지는 여러 가지 의미까지 배워봤습니다. 그죠? 요거를 선생님이 한 달 내내 애들을 한다는 거지. 지금은 뭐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에 호다닥 무슨 날치기 하듯이 했지만 그래도 핵심은 선생님이 다 설명했어요. 이제 부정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to not이 아니라 not to, not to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Not to. 그 정도 알아두시고 우리 숙제 얘기해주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갑시다.
네.